케이티 입장에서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오용준 바운스 패스 로드 막혔죠. 김승원 midline 중거리 슛 정확합니다. 김승원. 자, 김승원 선수가 저 중거리 지역에서 아주 좀 오늘 슛 정확도가 좋습니다.
네, 연습을 상당히 많이 한 선수죠.
네네.
자신의 단점을 잘 커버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김선형 정면에서 좌중간 헤인즈. 자, 스크린 걸어주고 자, 왼쪽 사이드 최부경 다시 한번 이번엔 헤인즈. Shot clock 오 초 사 초 최부경 약간 길었죠. 리바운드 박승리 잡는 과정에서 이영훈 선수의 파울이죠. 자, 약간 길었고 볼 잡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영훈 선수의 파울. 자, 어렵게 공 살려냅니다. 에스케이. 자, 박승리. 그러나 앞선에서 조성민 선수의 파울.
자, 지금 케이티 선수들이 디펜스를 좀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전반 끝나고 전창진 감독이 좀 선수들을 많이 다그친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에스케이 공격. 헤인즈 좌중간. Shot clock 육 초 바운스 패스 박승리. 자, 조성민을 상대로 밀고 들어가죠. 박승리 블락슛!
아, 네.
로드.
네.
로드는 블락슛하고 나면 항상 저 세레모니를 하죠. 찰스 로드 선수는 게임당 블럭이 일 점 칠칠 개로 블럭 부문 전체 이 위. 저 탄력도 있어야 되지만 그 슛 템포를 잡아내야 되잖아요.
네, 타이밍을 잘 잡아야지 블럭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최부경 던지면 들어가지 않고 케이티 공격. 조성민. 자, 왼쪽에 오용준 바운스 패스 로드 막혔죠? 안 들어갑니다. 흘러나온 볼. 자, 툭 쳐내면서 에스케이 완벽한 outnumber. 김선형 넘겨주죠. 재키 에런 헤인즈. 이게 속공의 효과입니다.
자, 김선형 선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네.
네. 저렇게 해야지 농구할 맛이 나는 거죠.
그렇죠. 오용준 우중간 바운스 패스 로드. 자, 또다시 더블 팀 들어오죠. 자, 중간에 막혔습니다. 김선형 오른쪽 사이드 박형철 석점 짧았고 쳐냅니다. 어디로 가냐? 헤인즈. 그러나 슛동작에서 파울 얻어냅니다. 중요한 건 사실 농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흐름이잖아요.
네, 그렇죠.
삼 쿼터 초반의 흐름을 지금 에스케이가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벌써 케이티 팀 파울이 세 개가 됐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삼 쿼터 케이티를 괴롭히는 것은 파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초반에 파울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파울 트러블에 걸릴 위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헤인즈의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죠. 오늘 팔 득점 기록을 하고 있죠.
헤인즈 선수 얼굴이 점점 한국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들어가고 있습니다. 헤인즈. 진짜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진짜 그렇게 보이네요.
네, 굉장히 친숙한 얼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사십 대 삼십이. 오른쪽 사이드 조성민. 에어 볼. 자, 아, 그 패스가 됐죠. 림에 맞지 않고 골밑 블락슛. Shot clock 십일 초 남아있고 계속해서 케이티 공격.
아, 오늘 확실히 조성민 선수의 이 슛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죠.
조성민 선수가 삼 점을 에어 볼을 한 걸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아, 네, 저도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장면인데요. 네, 로드. 자, 이번엔 조성민 shot clock 사 초, 삼 초 시간 흘러갑니다. 조성민 넘어졌죠. 넘겨줍니다. 그대로. 오늘 shot clock violation만 지금 세 번째 걸리는 거예요.
네, 그만큼 지금 케이티는 공격을 잘 풀어줄 그런 선수가 지금 조금 부족하다고 할 수 있죠.
네.
네.
자, 케이티 선수 교체 이광재를 자 집어넣고 조성민 선수를 잠시 빼주는데요. 오늘은 조성민이 지금 막혀 있어요.
네, 좀 많이 막혀 있습니다.
네.
네. 본인이 좀 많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승리를 기필코 해야 되기 때문에.
앞서 인터뷰 때도 그런 내용들이 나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에런 헤인스 정면. 자, 이번엔 김선형. 김선형의 석점 정확합니다.
아, 네.
김선형. 많이 던지진 않지만 정확도를 상당히 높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석점수 세 개 포함해서 오늘 십일 득점째. 사십삼 대 삼십이. 정면에 오영준. 잔사람 제쳤고 바운스 패스. 아하, 그러나 여기서 패스 미스.
자, 지금 케이티 선수들은 이 패스미스, 에러 이런 걸로 지금 자멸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 점들을 지금 전창진 감독이 상당히 좀 아쉬워하는 장면들인데요. 오른쪽 박형철. 정면 헤인스 공 잡습니다. 로드 앞에 인사이드 박승리 들어갑니다. 야, 헤인스는 참 시야가 좋습니다, 진짜.
네.
예.
포인트 가드를 해도 잘 어울릴 선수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한국형 농구에 뭐 완전히 적응된 선수죠.
네.
예. 오영준. 자, 인사이드로 공이 잘 안 들어가는데요. 좌중간 들어가네요. 이광재.
사십오 대 삼십사. 자, 조성민 선수가 일단 잠시 벤치에서 시간을 갖고 있는 동안 나머지 선수들이 좀 더 좀 부지런한 움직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선형 반대편 돌아 나옵니다. 자, 직접 레이업!
아, 아.
아, 들어가질 않네요.
<laughs>
환상적인 스텝을 보여줬었던 조, 예, 김선형 선수인데요. 김승원. 자, 좌중간에서 바운스 패스 다시 안쪽 로드 외곽 패스 아웃. 자, 이용훈 치고 들어갈 때 그러나 뒤쪽에서 파울. 박형철 선수의 파울.
에스케이 선수들은 팀 파울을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케이티 선수들은 너무 빨리 지금 팀 파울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자, 이현석 선수를 다시 집어넣죠. 박형 선수, 박형철 선수를 잠시 빼줍니다. 자, 어렵게 공 잡고 있는 로드 외곽에 김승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김선형. 다시 빠르게 밀어붙입니다. 김선형. 외곽 헤인즈 우중간. 자, 빠르게 치고 들어가면서 왼손 레이업 헤인즈! 그러니까 완급 조절 능력이 헤인즈에게 있어요.
네, 스피드에서는 로드 선수보다 헤인즈 선수가 한 수 위이기 때문에 스피드로 뚫었습니다.
예. 그렇죠. 사십칠 대 삼십사. 오용준 로드 스크린. 다시 한번 바운스 패스 로드. 박승민을 등진 채 밀고 들어갑니다. 더블 팀. 자, 뚫기가 쉽지 않죠. 오우. 자, 그러나 최부경 선수의 파울. 로드 선수가 조금 좀 무리하는 것 같으니까 또 바로 오코사 선수를 교체를 해주는데요. 자, 최부경과 헤인즈 빼주고 김민수와 심스를 또 투입을 합니다.
에스케이 나이츠는 더블팀 수비를 굉장히 잘하죠. 네.
예, 예.
로드 선수가 공을 잡으면 반대편 로우 포스트에 있는 최부경 선수가 바로 더블팀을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네.
사십 대 삼십사의 바운스 패스. 자, 케이티는 조성민 선수가 다시 들어왔어요. 오른쪽 김승원. 자, 볼 줄곧 찾죠. 조성민 올라갑니다. 레이업 들어가네요. 조성민.
네, 이렇게 삼 점 슛을 안 쏘더라도 이렇게 좋은 득점 방법은 있습니다.
예. 이현석 좌중간. 심스 스크린. 이현석 골밑 돌아 나옵니다. 자, 여기서 파울이죠. 이재도 선수의 파울인데요.
자, 지금 시간이 삼 쿼터 시간이 오 분 남았는데 케이티 선수들은 벌써 팀 파울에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정확하게 삼 쿼터 남은 시간 오 분.
계속해서 에스케이 공격. 김선형 스크린 반대편이죠. 김선형, 오, 패스가 어설펐어요.
아, 지금, 예, 김선형 선수가 발을 밟았습니다, 지금.
예. 자, 지금 들어갔죠.
아, 네.
일단 김승원의 레이업이 들어갔고 김선형 선수가 지금 쓰러져 있는데요.
아, 지금 삐끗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자, 바로 작전 요청. 자, 뭐 심각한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일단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삼 쿼터 사 분 사십육 초 남아있습니다. 스코어는 사십칠 대 삼십팔로 에스케이나이츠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형님, 뒤로 도망가지 말고 역적으로 해. 어? 영철이. 자, 외곽에서 수비 적극적으로 하고 파울이 하나 남았어.
네.
조성민이 저 오는 거 열어주지 말고 한쪽으로만. 자, 민수 다운해 다운. 민수야, 슬라이드 down down 스위치라도 다운 스위치. 어? 얘들 그냥 따라다니게 냅두라고. 어? 리바운드 해야 되고. Offense는 이정아 맨투맨이면 피스트해. 민수, 민수, 민수. 여기 영철이. 현, 자, 가서 여기 찬스 한번 주고 안 되면 민수 스크린. 현석이, 민수 repost 해야 돼.
자, 뭐 아직은 어, 문경 감독이 좀 스코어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아주 침착하게 작전을 주문했고요.
네.
자, 에런 헤인즈 선수가 삼 쿼터 에스케이 공격을 주도해주고 있어요. 덩크로 김선형의 패스를 또 절묘하게 득점으로 만들어줬고, 박승리의 골밑 그리고 헤인즈의 과감한 돌파까지. 케이티가 약간 어수선한 틈을 타서 삼 쿼터 초반의 흐름을 에스케이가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김승원의 자유투. 김승원 선수가 오늘 열 점 기록을 했습니다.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아, 자, 김선형 선수가 지금 발목 부상을 당한 것 같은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빠져있고요. 대신 주희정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서두르지 않죠. 외곽 주희정.
정면에서 오른쪽 이현석 스크린 반대편 넘겨주죠. 아, 그러나 터치아웃. Shot clock 사 초 남아있습니다. 자, 공격권 계속해서 에스케이 나이츠. 자, 김선형 선수가 지금 벤치에서 상태를 점검하는데 김민수의 석점 들어가질 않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박형철 바운스 패스 인사이드 심스 훅슛 들어가지 않고 파울을 끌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자유투 던지게 되죠.
네.
오코사 선수의 파울. 일단 김선형 선수가 그냥 벤치에 있는 거 봐서는 그리 심한 상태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지금 발목을 살짝 지금 접질른 것 같은데 일단 농구화를 벗어서 지금 트레이너가 지금 치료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예. 심스의 자유투. 오늘 구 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 점째. 가뜩이나 지금 김민수가 복귀했지만 박성훈 선수 아직 복귀 안 했죠.
네.
김선형의 부상 이탈이라면 이건 생각하기도 싫은 장면이에요.
네, 에스케이로서는 좀 치명적인 그런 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자유투 두 개 모두 집어내면서 십일 득점째 기록하고는 코트니 심스. 어쨌든 최근 경기에서 출전 시간도 늘고 그와 함께 득점도 늘고 있는 심스입니다. 이광재 안쪽 오코사에게. 오코사 심스 상대로 반대편 넘겨주죠. 조성민 다시 안쪽 김승원, 김민수 앞에 두고 fadeaway 들어가질 않습니다. 에스케이 공격 주희정, 심스 스크린 주희정 들어가질 않았죠. 김민수의 리바운드 다시 정비하죠. 주희정 바운스 패스 가로채기. 그러나 이미 에스케이 백코트 다 됐죠. 오코사 들어가질 않습니다. 김승원 골밑 실패.
아, 네.
자, 마지막에 터치아웃 공격권 에스케이입니다.
자, 지금 케이티가 이런 속공 플레이도 지금 메이드를 못 시키고 있습니다.
자, 전창진 감독도 일단 머리를 감싸고 있는데요.
네.
흰머리가 늘어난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네요.
네.
예. 사십구 대 삼십구. 그렇다고 뭐 지금 열 점 차 그리 많은 점수차는 또 아니에요.
네.
자, 김선형 선수가 지금 발목이 약간 좀 돌아가면서 벤치에 들어가 있는데, 자, 그때 상황을 좀 다시 한번 보면요.
아,
아, 네, 혼자서 그랬군요.
본인의 스텝이 좀 밀렸어요.
네.
자, 여기서 스톱하는 과정에서 약간 돌아가죠.
아, 네. 아, 아, 다행히 발을 밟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맞습니다.
네.
예. 이게 농구는 뭐 퀵 스타트도 있지만 퀵 스탑, 발목에 무리가 가는 동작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발목, 무릎, 허리, 농구 선수들이 안고 살아야 하는 그런 부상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나마 이제 뭐 남의 발등에 떨어진 게 아니고 혼자 그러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일단 다시 농구화 신고 출전 준비를 하고 있는 김소영 선수고요. 사십구 대 삼십구, 열 점 차. 계속해서 에스케이 나이츠가 앞서갑니다.
Help you on your side too, okay?
반대 이거 꼭 체크해주고.
You're gonna help him from here.
어?
Don't give him baseline.
리바운드 해야지, 리바운드.
We gotta get rebound.
수비 잘해라고.
We gotta get rebound, okay? We gotta catch it. We gotta catch it, okay?
Offense는 high, high로. 레지하고 성민이 같이.
All right, all right.
어?
One four, one four.
알겠어?
뭐 아직은 삼 쿼터, 예.
자, 전창진 감독이 지금 레지 오코사 선수와 조성민 선수의 two-man game을 지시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직 뭐 삼 쿼터도 뭐 삼 분 이십사 초가 남아있고요. 사 쿼터 또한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열 점 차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케이티는 지금 이런 속공 찬스가 왔을 때 이런 걸 잘 메이드를 시켜줘야지 자기네들의 그 흐름을 다시 한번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에스케이 공격. 자, 주희정. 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주희정. 김민수 이어받죠. 자, 송영진 선수가 케이티 나와 있어요. 오른쪽 박형철 인사이드 심스. Shot clock 오 초인데요. 사 초 시간 흘러갑니다. 심스 들어가진 않습니다. 주희정의 리바운드. 아, 림에 맞질 않았네요.
아, 네.
지금 주희정 선수는 착각을 한 것 같아요.
네, 시간을 못 봤습니다. 네. 링에 맞은 줄 알았죠. 네. 네.
예. 자, 공격권 가져오는 케이티. 어쨌든 케이티 입장에서는 기회입니다. 이재도, 조성민 좌중간, 자, 왼쪽 코너에서 빠르게 베이스라인 돌아 나옵니다. 조성민 여의치 않죠. 바깥쪽 이광재 치고 들어가면서 이광재 들어가진 않고 주희정의 리바운드. 이현성. 주희정 선수는 나이만 좀 들었지 뭐 운동 능력은 전혀 변화가 없네요.
네, 몸 관리를 상당히 잘하는 선수죠.
이현성!
네.
오십 점 고지를 먼저 넘어선 에스케이. 자, 이제 케이티 입장에선 더 벌어지면 곤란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광재 우중간, 또 고사 스크린. 이광재 들어가질 않네요. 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네, 아까 전창진 감독이 리바운드를 잘 하라고 강조를 했는데 지금 이번 공격에 리바운드를 참여하는 선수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네. 저예. 더블팀 심스 돌파 유치 않죠. 막혔는데요. 반대편 가로채기 수비로 하나 잡아냅니다. 빠르게 이재도 넘겨주고 조성민 레이업 성공! 자, 지금의 득점 하나는 또 약간 처질 뻔했던 분위기를 바꾸는데 좋은 작용이 되겠네요. 다시 열 점 차.
송영진 선수가 기습적으로 더블팀을 굉장히 잘 갔습니다.
예. 오십일 대 사십일 열 점 차. 삼 쿼터 일 분 삼십오 초 남아있습니다. 주희정 정면에서 우중간으로 이동하죠. 자, 이어받는 박형철, 조성민 앞에 두고 다시 김민수. Shot clock 사 초, 삼 초 김민수. 아, 그러나 볼 놓쳤습니다. 터치아웃. Shot clock은 이 초 남아있습니다. 자, 송영진 선수가 뭐 출전 시간이 그리 많지 않지만 어쨌든 노련한 경험을 앞세워서 수비로 하나 잡아냈습니다. 김민수!
아, <laughs> 네.
오, 이게 들어가네요.
<laughs>
복귀 이후에 오늘 경기 첫 득점.
삼백육십 도 회전슛입니다.
네.
네.
<laughs> 오십삼 대 사십일 송영진. 자, 외곽에 조성민입니다. 정면. 박형철의 수비를 뚫고 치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박형철의 파울.
어, 박형철 선수 지금 파울이 많습니다.
네.
네.
파울 트러블에 걸렸죠. 네 개째인데요. 자, 삼백육십 도 turnaround 슛 김민수. <laughs> 예.
고난이도 기술입니다. <laughs>
자, 최부경이 다시 들어와 있고요. 아직까지 김선형 선수는 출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티 공격 조성민. 자, 외곽에 이재도입니다. 남은 시간 일 분. 김현수. 자, 조성민 잡고 치고 들어가죠. 넘겨주고 다시 패스아웃. 조성민 안 들어갑니다. 심스가 살려냅니다. 길게 베이스볼 패스 박승리 인사이드 골밑 성공.
네.
박승리. 이게 바로 속공의 힘입니다. 예.
네, 이현석 선수가 멋지게 어시스트를 잘해줬습니다. 네.
오십오 대 사십일. 이재도 정면에 김현수, 조성민 스크린 바운스 패스. 아하, 그러나 여기서
어,
파울이 불렸죠. 박승리 선수의 파울.
지금 에스케이도 팀 파울입니다.
남은 시간 이십오 점 칠 초. 박승리의 파울. 조성민의 자유투. 조성민 선수가 뭐 이러저러해도 구득점. 아, 지금은 완전히 아이싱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시합에 더 이상 출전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아, 이거 또 하나의 변수가 지금 생겼습니다.
그렇죠. 좋지 않은 징조입니다 지금.
네.
어지가면 나는 해보려고 지금 운동화까지 한번 신어봤는데 다시 벗고 지금 아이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오늘 십일 득점째 조성민. 이제 삼 쿼터 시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오십오 대 사십삼. 주희정. 이현석이 외곽에서 자, 패턴을 주문합니다. 자, 이번에 주희정. 심스 스크린, 스크린 완전히 걸리질 않았습니다. 주희정 shot clock 오 초. 박승리 돌파 쉽지 않죠? 자, 그러나 파울을 끌어냅니다.
아, 네. 아, 이재도 선수의 파울을 시간에
그러네요. 개인 파울 두 개째 이재도.
쓸데없는 파울을 지금 저질렀습니다. 네. 시간에 쫓기고 있었는데, 네. 너무 도움 수비를 잘하려다 보니까, 네.
예예. 박승리의 자유투는 들어가네요. 오늘 구 득점째. 두 번째 자유투 오십육 대 사십삼 들어갑니다. 두 개 모두 성공. 오십칠 대 사십삼. 자, 마지막 이재도 먼 거리. 오!
어, 네.
버저비터! 이재도!